당신은 내 마음 아나요? 죽어도 모를 거야. 당신은 아는지 모르는지, 알면서 모른 척하는지, 콩인지 팥인지 모르는 당신, 그래도 내 사랑인데 미워하면 안 되겠지, 안 되겠지. 사랑하는 내 사랑인데 당신은 몰라 내 마음을. 콩인지 팥인지. 당신은 내 마음 아나요? 죽어도 모를 거야. 당신은 아는지 모르는지, 알면서 모른 척하는지, 콩인지 팥인지 모르는 당신, 그래도 내 사랑인데 미워하면 안 되겠지, 안 되겠지. 사랑하는 내 사랑인데 당신은 몰라 내 마음을. 콩인지 팥인지. 당신은 몰라 내 마음을. 콩인지 팥인지.